안녕하세요, 레이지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보드게임이랑 TRPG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 보드게임과 TRPG의 차이에 집중해서 좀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사실은 제가 최근에 TRPG 던전 앤 드래곤즈를 시작했거든요. 이게 제가 TRPG는 어렸을 때부터 진짜 진짜 하고 싶었는데 주변에 할 여건도 안 되고 같이 할 사람도 없고 내가 마스터할 자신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계속 못하고 있다가 거의 20년 가까이를 버킷리스트에만 넣어놓고 못했는데, 최근에 던전 앤 드래곤즈 5판이 한글판이 나와가지고 그 스타터, 던전 앤 드래곤즈 스타터 세트를 사가지고 이 한글판으로 저와 마찬가지로 TRPG를 한 번도 못 해본 사람들, 근데 해보고 싶어하는 사람들 3명과 함께 이제 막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느낌을 좀 소감을 얘기하면서 이 보드게임과의 차이를 한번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TRPG와 보드게임의 차이를 결론부터 얘기해보자면은, 보드게임이 객관식 문제라면 TRPG는 서술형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이를 좀 자세히 제가 이 영상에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게임이 다른 매체와의 차이가 뭔가 싶으면요, 이게 소설이나 음악, 영화 같은 다른 매체에서는 그걸 즐기는 사람이 주어지는 소설 내용이나 음악, 영화 같은 것들을 그냥 수동적으로 주는 대로 받아 먹을 수밖에 없는 방식이에요. 그런데 게임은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죠. 뭔가 능동적인 선택을 하고 그 결과를 이제 받고 하는 것을 반복하는 게 게임이죠. 이 능동적인 참여가 게임을 다른 매체와는 아주 근본적으로 다르게 만들어주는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보드게임을 예를 들면 보드게임은 이런 식이죠. 주어진 규칙 속에서 플레이어에게 어떤 선택지를 주죠. 자기 턴이 오면 세 가지 행동 중에 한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행동은 이런 게 있고 저런 게 있고 저런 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에 따라서 그 선택지의 종류나 숫자가 달라질 뿐이지, 게임 규칙을 결정한 디자이너, 게임 디자이너가 미리 준비해 놓은 그 선택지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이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객관식 문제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거였어요. 근데 TRPG는 좀 달라요. TRPG도 물론 정해진 규칙은 있는데 그 규칙을 통해서 플레이어들한테 선택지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상황을 주고 이런 상황에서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물어보죠. 이거는 주관식, 아니 서술형 문제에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이 점이 TRPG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TRPG가 뭔지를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갔는데요. 혹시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보자면은 TRPG는 Tabletop Role-Playing Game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table talk, 테이블 위에서 토크, 말로써 롤플레잉, 역할을 수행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한 명의 마스터가 있고 플레이어들이 있어가지고 마스터가 어떤 상황을 주고 그 상황에서 플레이어들은 각자 자신이 맡은 캐릭터가 어떤 행동을 할지를 결정하면서 스토리나 어떤 진행이 이루어지는 방식의 게임이에요. 그래서 마스터는 플레이어의 행동을 듣고 아, 그런 행동을 했으면은 그 결과 이러이러한 게 벌어졌습니다 라고 이제 얘기해주고, 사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컴퓨터 RPG 게임들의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TRPG는 보드게임과는 다르게 자유롭게 서술형으로 자신의 선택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게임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것과 그나마 유사하게 이제 컴퓨터 게임에서 나오는 것들이 약간 오픈 월드형 컴퓨터 게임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인크래프트 같은 것도 있죠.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는 이제 열린 주어진 세계가 있고 거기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면 되는 거죠. 혹은 MMORPG, 그래서 온라인에서 자기 캐릭을 만들고 그 캐릭터를 가지고 그 주어진 세계 속에서 행동들을 하는 거, 이런 게임도 그런 자유도를 추구하고 있죠. 하지만 근데 이런 오픈형 샌드박스 게임들조차도 제작한 사람이 예상하는 수준의 자유도만을 제공해주죠. 예를 들어 가지고 게임을 처음 만들었을 때 이 게임 내에서 어떤 플레이어들 간의 상거래를 현실적으로 하기 위해서 뭔가 물건의 시세를 사람들이 결정하도록 만들었다. 그렇다면은 그 방식으로만 이제 경제 시스템이 돌아가겠죠. 뭐 비트코인이라던가 뭐 플레이어가 새로운 어떤 경제 요소를 만들어내 가지고 그걸 게임에서 영향을 끼치도록 만들 수는 없어요. 그러려면은 게임 만드는 사람이 패치를 하고 확장팩을 만들어 가지고 게임을 업데이트를 해야 가능하겠죠. 하지만 TRPG는 플레이어들이 선택을 하고 그 선택에 대응해주는 마스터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이 마스터가 실시간으로 게임을 업데이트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어들한테는 아주 매력적인 자유로움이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처음 TRPG를 알게 됐을 때 너무 이게 매력적으로 보였어요. 그 뭔가 자유로움이. 내가 상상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그건 조금 순진한 생각이었어요. 이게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완전한 자유로움이라고 하는 거는 이 별로 의미가 없더라고요. 게임 속에서 내가 하늘을 날 수 있고 바다에서도 숨을 쉴 수 있고 뭐 지나가다가 마을을 불태워버릴 수도 있고 뭐 그런 무한정의 자유가 주어진다고 해가지고 과연 내가 재미가 있느냐, 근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자유를 어떻게 느끼냐면요. 음식점에서 메뉴가 많으면 많을수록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늘어난다고 할 수 있겠죠. 근데 메뉴가 길면 길수록 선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고르기가 힘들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메뉴판들은 추천이 있는 거예요. 베스트 메뉴가 있는 거고. 그래서 TRPG 쪽에서 유명한 플레이어 중에 한 명인 바바 히데카즈라는 아마 일본인 같은데요. 그분이 이제 얘기한 내용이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의미 있는 선택을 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의미 있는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한테 정보와 그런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를 제한시켜주는 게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TRPG는 앞에서 말했지만 굉장히 자유로움을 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감당할 수 있고 의미 있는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제한시켜주는 요소가 필요하다. 그게 바로 배경 세계관이라는 거죠. 보드게임에서도 게임의 세계관은 있어요. 그걸 흔히 우리는 테마라고 하는데, 그 테마라고 하는 게 보드게임에서는 내가 게임을 하면서 몰입감을 느끼기 위해서만 보통 사용이 돼요. 제가 어떤 카드 게임을 하다가도 그 카드 게임의 배경이 SF 배경이고 우주선끼리 싸움을 하는 배경일 수도 있고 판타지 세계에서 몬스터와 싸우는 테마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드게임에서는 하나의 게임이 테마만 바꿔가지고 똑같은 규칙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TRPG에서는 이 세계관이 단순히 몰입감을 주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 더 중요한 역할이 플레이어들에게 선택지를 제한시켜주고 의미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 캐릭터가 선한 캐릭터예요. 그렇다면은 내가 갑자기 지나가는 마을 사람을 공격을 하는 거는 이 캐릭터와 맞지 않은 선택이죠. 그래서 캐릭터의 성향이 플레이어의 선택을 제한하는 경우겠죠. 이게 바로. 마찬가지로 내가 플레이하는 TRPG 세계가 중세기 때문에 내가 전화기 같은 건 쓸 수도 없고 만들 수도 없어요. 그거 역시 플레이어의 선택을 제한을 하는 거죠. 어떤 예를 들어서 종교와 정치가 밀접한 세계였다고 쳐봐요. 그렇다면은 내가 정치적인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서 종교단체를 알아보는 거, 그게 어떤 정보 탐색에서 의미가 있는 선택이겠죠. 혹은 내 캐릭터가 조사 능력이 뛰어난 탐정 같은 캐릭터다. 그렇다면은 정보를 수집함으로써 목적 달성을 효과적으로 하는 게 나에게 의미 있는 선택이겠죠. 이런 식으로 배경 세계관은 플레이어들한테 의미 있는 선택을 할 수 있게 정보를 제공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제한도 하고요.
그래서 보드게임과는 다른 아주 넓은 자유도를 주는 TRPG. 그렇기 때문에 배경 세계관 자체가 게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TRPG를 하면서 즐길 수 있는 재미가 보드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재미와는 차이가 있어요. 물론 사람마다 보드게임에서도 TRPG에서도 추구하는 재미가 틀려요. 어떤 사람은 뭐 머리를 쓰는 거에서 뭔가 재미를 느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거에 재미를 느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최소한 TRPG를 재밌게 즐기려면 다른 사람의 삶을 간접 경험하는 재미를 느끼는 사람이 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이제 컴퓨터 게임이 그런 이유가 이제 심즈라는 게임이 있죠. 나라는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의 삶을 경험하는, 간접 경험하는 게임이죠. 이렇게 다른 사람의 삶을 간접 경험하는 재미를 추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TRPG를 하는 것을 권하고 싶지 않아요. 그보단 차라리 보드게임을 하는 게 훨씬 낫겠죠. 하지만 다른 간접 체험을 굉장히 즐거워하는 사람이라면은 TRPG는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보드게임과 TRPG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레이진이었습니다. 안녕.